예언자의
최근 폭발하던 부동산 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금보다 더 확실하다는 강남 한강뷰 아파트까지 수요가 자취를 감추고 일, 이억 낮춘 눈치 매물만 늘어나는 추세이다. 강남 아파트 주인들 사이에서는 폭락 공포가 퍼지고 있다고 한다. 현재 한국의 부동산 가격은 지디피 대비 여덟 배 정도로 이천칠 년 부동산 폭등 시기 대비 거의 두 배에 가깝다. 토지 가격의 총합은 지디피 대비 여덟 배로 세계 탑 수준이다. 물론 부동산으로 밥벌이하는 업자들은 한국의 양극화가 세계 최고 수준이며 부동산 신화가 깨진 적이 없고 홍콩이나 도쿄, 뉴욕 등에 비해 아직 상승 여력이 있어서 압구정이나 반포 한강뷰 같은 경우 평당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로 중대형 아파트는 이 년 내에 백억을 넘어설 것이라는 개짖는 소리들도 하지만 사실 향후 이 년 이내에 아파트 가격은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할 수밖에 없다. 이는 지난 삼십 년간 예외 없이 발생한 부동산 주기화에 의한 과학이며 이를 피하려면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든 금리를 절대 올리지 않고 돈을 계속 풀며 거품 경제를 유지해 원화를 휴지를 만드는 방법이 유일하다. 일 차 대전 후 독일이나 현재 남미 여러 나라에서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러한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도 주택가격은 하락했다. 자, 한국 부동산 주기화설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자.
전편의 부동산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알아봤으니 이제 정말 중요한 부동산 가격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 부동산에 대한 여러 가지 예측 중에 그래도 유일하게 한 가지 신뢰할 만한 원칙이 있다면 그건 순환이야. 경기순환과 일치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한데 중요한 건 영원히 계속 오르진 않는다는 거지. 삼, 사십 년 동안의 가격 변이를 쭉 살펴보면 한국 부동산은 십 년 주기로 올랐다 내렸다 했는데 우연인지 필연인지 그 변곡점마다 경기 사이클을 출렁이게 하는 딥 임팩트가 있었어. 구십 년대 후반 아이엠에프가 있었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있었고 지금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있지. 침체기에서 벗어나 광풍이란 말처럼 미친듯이 오르다가도 위와 같은 사건을 계기로 숨고르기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하나의 재미있는 원칙이 발견되고 있어. 그럼 실제 어떤 원칙인지 한국 부동산의 바로미터로 불리는 압구정 현대, 대치동 은마, 잠실 주공이 지난 삼십 년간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자고. 팔십구 년 구십 년도는 올림픽 끝나고 강남 아파트 위주로 세네 배 정도 단군 이래 최대의 폭풍 상승을 했다가 대통령인 노태우의 주택 이백만 호 건설에 의해 풀이 꺾인 후 아이엠에프까지 덮치게 돼 이천 년대 초까지는 부동산이 크게 기지개를 펴지 못했어. 아마 역대 대통령 중 정책으로 부동산 가격을 잡았던 유일한 대통령이 노태우였을 거야.
통큰 이백만 호 건설로 지금의 평촌, 분당, 일산 등 신도시란 걸 만든 사람이지. 위지역별 대장주 아파트들이 아이엠에프가 끝나고 이천삼 년까지 보통 육억에서 칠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돼 있었는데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불과 삼, 사 년 동안 두 배 가까이 올라 십오억 정도를 찍다가 다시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서 팔억 구억 선을 맴돌게 되지. 이후 십 년 가까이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이천십육 년경부터 다시 상승. 지금 그전 최고점의 두 배 가까이 오르며 이십억대 중후반 폭풍 상승을 했어. 정리해보자면 첫째, 부동산은 아이엠에프 전나 금융위기 등의 딥 임팩트를 계기로 가격이 숨고르기에 들어간다. 둘째, 상승기에는 예를 들어 십억 원짜리 아파트가 두 배 정도 올라 이십억 가까이 두 배 정도 상승한다. 셋째, 하락기에는 꼭지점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 이십억짜리가 십이억 십삼억 정도로 가파르게 하락한다. 넷째, 저점에서 최고점 회복까지는 구 년 정도가 걸리고 다시 새로운 최고점까지 삼 년 정도 랠리를 계속한다. 다섯째, 경기 사이클에 의한 딥 임팩트를 맞고 하락기가 되면 저점까지 십팔 개월 내에 급속 하락한다. 여섯째, 현재 부동산은 사 년 정도 랠리가 지속되고 있으며 저점 대비 통상의 랠리 사이클인 두 배를 넘어 세 배를 향해 가고 있다. 이는 부동산 경기 사이클의 상승률을 초과하고 있으며 상승 지속 기간 역시 초과되고 있다. 위와 같은 전례를 고려한다면 코로나로 인한 경제 하강이 본격화될 경우 내년 이월부터 부동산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할 것이다. 쉽게 말해 분양가 십오억 이하던 아크팍이 현재 최고가 삼십육억을 찍고 있는데 내년 봄부터 하락 내년 말쯤 이십이억쯤으로 조정되리라 예상된다. 이외 변수는 다음 편에서 자세히 알아보자.
결론적으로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기 시작에 십오억짜리 아파트였고 현재 삼십억이라면 앞으로 일 년 내에 지난 오 년간 올랐던 십오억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시 내려가서 이십억 내외로 조정될 것으로 보인다. 일각에서 이야기되는 이 차 대전 이후 최초로 맛보게 되는 퍼펙트 스톰이라면 그 이상도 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